뻘남 리포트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용히 방해하고 있어. 낮에 해루질 하러 왔는데 어떤 분들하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저와 함께 보도록 하시죠. 자, 바지락 캐는 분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잡았어요? 뭐 잡았어요? 어르신? 아, 보세요. 바지락. 딱딱한 땅이 없을 텐데 좀 뻘, 뻘 있는 데 가야 돼.
그 어떤 데를 타야
뻘 있는 데. 이런 데 뻘 있는 데 가야 돼 있어요.
어디 어디를 타야 나오는지 아무리 타도 하나도 안 나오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런, 이런 땅에. 줘보세요, 한번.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 있긴 있는데.
뭐 얘는 이렇게 파도 없었는데 왜 나오네.
네. <laughs> 그, 여기 있잖아요.
예.
작은 거는 좀 살려주고, 이런 뻘, 뻘 쪽이 좀 있거든요. 하다 보면. 이렇게. 여기.
어, 그런 식으로 해.
네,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뻘 쪽에. 많이 잡으세요. 어머님들 한번 봐야 되겠네. 어머니 많이 잡으셨어요? 안 나와요?
네. 너무 잘해. 이런 건 너무 잘해갖고 잡을 수가 없잖아.
아, 그죠. 살려줘야죠, 작은 거는.
네.
아, 여기가 좋긴 한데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네, 너무 많이 와시.
예.
얼마나 잡으셨어?
<laughs> 저는 안 잡아요.
그냥 재미지 뭐.
<laughs> 예, 또 놀러 다니는 거죠.
그래, 물론 우리도 놀러 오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네, 그냥 소풍 왔어 하루.
간조 시간 아시죠?
예?
간조 시간. 물 들어온 시간.
몰라요 나도.
<laughs> 알아야죠.
아, 방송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딴 데 갔을 때는 항상 알고 가셔야 돼요.
근데 나는 이제 언니 따라왔으니까 이 형부가 나가면 나가는 거야.
아, 언니.
<laughs> 그러니까 나가는 거지.
네, 알아. 오늘 열한 시 반이면, 열한 시 반이면 나가야 돼요.
내 생전에 바다를 다 다니고. 아, 내 생전에 바다를 다 다니고 내가. <laughs> 이 나이에.
아니, 다니면 좋죠. 운동되고.
그냥 이건 재미로 그냥 다니는 거지.
거기 있네. 어, 좀 더 깊게 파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근데 힘이 없어.
여기 보면, 위에 보잖아요.
네.
여기 이런 데 보면 구멍 같은 게 많아요.
그것도 볼 줄 몰려.
아,
<laughs> 그것도 볼 줄 모르고 그냥
물이 좀 짜박짜박한 데 있어요.
응. 돌 옆이 그런 데가 있더라고.
예, 그죠, 그죠. 그, 누가 안 캐니까.
그걸 그걸 터득했어.
<laughs>
<laughs> 한참 다니다 보니까 지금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뭐가.
오, 그래도 굵으신 것만 잡으시나 보네.
그래도 바다에 그냥 잡다고 생각한 걸 잡는데 그래도 바로 와. 옆에는 달더라고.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예.
어, 있네. 많이 있네. 알겠습니다. 많이 잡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역시 간조 시간을 알아야 돼. 알고 가야 돼요, 항상.
바지락 캐는 일단 인터뷰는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 아저씨, 아저씨들은 많이 잘 깼겠지? 많이. 어, 안녕하세요. 많이 캐셨어요? 저는 뭐 없어가지고. 오, 많이 캐셨네.
차지자로 차를 타고.
예? 아, 잘다고요? 어, 또 있네요. 이야.
저 사진 찍으러 다녀?
<laughs> 아니, 저 소라랑 뭐 낙지라 있는지 보러 왔는데, 낙지는 오늘 잡으면 안 되니까.
여기 소라, 소라도 없어, 여기는.
여기 없어요?
음.
어, 있다고 소문 듣고 왔는데 보러 왔거든요. 그냥 재미로. 여기도 있어요, 여기. 어. <laughs> 안 힘드세요? 안 힘들어요?
네. 슬슬 하는 거지.
아, 그래요? 있는 줄.
없는 데는 없어, 이것도.
그러니까 이 자리가 있을 거야, 아마.
아니, 이제 팠던 자리는 없고.
예, 예. 안 판대? 안 판대. 근데 돌이 사납지 않아요?
아니, 그래, 그래도 그런 데가 있지.
예, 치워드릴까, 이거?
아니야, 됐어, 됐어.
이야, 있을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운동하고 나오셔야지 좋죠. 어, 있다, 있다. <laughs> 엄청 잡으셨네, 그래도.
무슨 말.
어, 딴 데 지금 계속 보고 오고, 오고 있거든요?
응.
가장 많이 잡은 것 같아.
제가요?
<laughs>
웬일이야. 딴 사람 그렇게 못 잡았다고?
아, 진짜로 엄청 많이 잡았어, 지금 보니까. 이렇게, 오, 꽃게 니가 왜 거기서 나오냐? 여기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아버지 많이 잡으세요?
왜?
자, 저쪽 아버지 돌 뒤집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짜잔. 아버님 많이 잡으셨어요?
오늘 잡아야 소라 잡지, 소라.
오, 소라 나와요?
소라 개하고.
아, 이 갱 잡았네. 이야, 안 힘드세요?
예?
안 힘들어요?
이게 최고 일이라고 이거 잡는 게.
돌 뒤집어서?
아까 바지락 캐, 바지락 했는데, 바지락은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바지락이 익었어요?
예. 네. 없죠. 자.
몇 년 동안, 아휴.
아, 그래요?
저 몇 년 동안 캤는데 익었어요? 안 캐잖아.
돌 뒤집은 게 더 힘들지 않아요?
아, 이거 슬슬 하면 되잖아, 슬슬.
<laughs> 역시.
이거 이거 재밌잖아, 이거.
아, 그지, 그지, 그지. 아, 짱 돌게.
이게 더 재밌지.
맛있죠, 튀겨 먹으면.
아, 이게 최고.
<laughs> 술안주에 좋잖아요.
이거 최고. 밥, 밥 반찬도 좋고. 이게 최고. 그거 진짜 힘들어서 안 해.
역시. 아, 그래요? 제 낚시 잡으면 안 되잖아요.
낚시는 큰일 나.
금옥이잖아요.
그 낚시 잡다 걸리면, 씨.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래요.
<laughs> 유월 삼십일일까지.
낙지로 내자고. 이제,
역시 아시는 분.
어.
아니, 보니까 간조 시간도 모르더라고, 어머니들. 물어보고 갔거든요.
지금 오늘 열두, 열한 시 반.
역시, 역시. 열한 시 반이에요. 나가야 돼. <laughs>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물속에는 뭐가 있는지. 박하지가 있나? 잡으면 드릴까? 자, 저기 아저씨 뭐 잡는지 보러 갈게요. 자, 오늘 인터뷰만 하다 끝날 것 같아. 아, 소라가 붙어있죠, 이런 데는. 낮에 소라 잡는 센스? 잡으면 드려야 되는데, 아, 내가 못 잡으니까 못 주고 있어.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요, 안 나오는데요? 바지락 잡을 줄 몰라서.
바지락 구멍 있는데 찾아야 돼요, 구멍.
뭐?
네. 없어요? 줘보세요. 한 번만 해볼게요.
안 나와요.
그럼 옮겨야 돼요, 바로. 바로 옮겨야 돼요. 원래,
바지락을 잡아봤어야지 잡지.
아니면 저쪽, 저기 위쪽에,
거기도 없던데?
막 옆에 사람 딱 가가지고, 옆에 딱, 여기는 없네요. 자리, 자리가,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는데요. 이쪽에 아까 앞으로 좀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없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잡으세요. 보겠습니다. 오! 소라, 소라. 드디어. 와. 아, 두입 소라. 이야, 소라. 하나. 발견! 난 오늘 잡으러 온 게 아니야. 나는 즐기러 온 거지. 어르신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선물. 선물.
어, 왜 줘?
아이, 자.
갖고 가지.
네, 드세요. 저는 이것저것 놀러 왔어요. 바람 쐬러 왔어요. 근데 나는 뭐 안 나오네요.
혼자서 안 왔을 거고.
혼자 왔어요.
예?
혼자 왔어요. 여기도 있다.
혼자서 무슨 재미로 와? 아니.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여기가 바지락 구멍이네요. 바지락 구멍.
혼자서 뭐,
있어요, 여기, 여기. 봐보세요. 여기 구멍 다. 이게 다 기회. 같이 할까요? 저 잘하는데?
저녁 안 해?
군형은 알죠?
어, 손으로 못 질러.
저, 진짜 손으로 해볼게요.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해볼까? 손이 하나 줄 테니까?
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줘보세요. 도와드릴게. 이렇게 파가지고 잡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간조 시간 돼가지고 이만 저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